24년 4월 30일 원숭이띠. 하루가 무탈하여 혹시 좋지 않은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럴수록 빨리 떨쳐버리는 게 만사에 도움이 된다. 평소에 연락도 자주 없고 멀리 떨어진 사람이 갑자기 보고 싶어지는 하루이기도 하다. 머뭇거리지 말고 연락을 한다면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다. 56년생 지성이면 하늘도 감동한다. 아직 못다한 것이 있다면 열정을 다하라. 68년생 남에게 받은 은혜는 잊지 말아야겠지만 남에게 베푼 은혜는 기억하지 마라. 80년생 당신의 과거는 지나간 장례식과 같고 당신의 미래는 불청객처럼 온다. 항상 긴장하라. 92년생 목표를 정했으면 그대로 밀고 나가야 한다. 수정의 수정은 산으로 간다. 04년생 누군가의 실수로 인하여 그에게 돌을 던질 필요까지는 없다. 입장이 바뀔 수 있다.